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이 프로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리플 관련 소식입니다. 에스이씨가 리플 분쟁에 있어서 사퇴 압박을 받고 있죠. 금리 결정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요? 에스이씨의 입지가 자꾸 줄어들면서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리플 가격 방향성에 대해서 함께 알아가 보자고요. 저와 함께 하나하나 알아가 봅시다. 영상 시작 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수익을 기원하며 카톡방에서는 리플의 최신 뉴스와 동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나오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리플 차트를 볼까요? 현재 육백사십오 원대고 오늘자로 육십 원대 아래로 향하는 등 지지선을 무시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엊그제보다 소폭 상승을 했으며 칠백 원까지 회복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떨어지고 있고요. 칠월 삼일 어제 파월 발언에 코스피까지 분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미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에 상한가를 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앤피도 오백 최초로 오천오백 선에 넘어서 마감을 했고 코스피 외에도 외인 매수세 상승도 전환이 됐다고 해요. 오늘 파월 의장은 구일에서 십일 상하원 반기 통화 정책을 보고를 했어요. 그 내용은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 둔화 경로로 복귀하고 있고 금리 인하는 확신이 더 필요하다고 발언을 했습니다. 구월에 금리 인하를 묻는 발언에는 너무 빨리 인하를 하거나 늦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에 주는 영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신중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고, 지난 분기에서 금리 동결을 결정하였고 인플레이션 감수 신호가 보였기 때문에 미국 경기가 안정적인 그리고 긍정적인 부분에서 좀 더 경제 지표를 지켜봐야 한다고 발언했죠. 이처럼 통화 정책 완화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지속해서 둔화하는 가운데 더 큰 확신이 필요하다고 발언을 했었고, 최근 미국의 물가 지표에서 둔화세를 지속한 가운데 긍정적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물가 지표의 주의를 지켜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고 봅니다. 리플이 네 시간 한봉을 보시면 파월 의장의 연설한 이후 리플 가격이 상승세를 가져가는 모습이 보일 수 있습니다. 리플 가격이 하방 압박을 잠시 받다 다시 상승세를 이어갔다가 현재는 육백사십 원 선에서 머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리플이 자전거래 물량과 반등의 흐름을 타기 위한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규제에 지친 암호화폐 업계와 바이든 트럼프도 직접 호소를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신이 당선이 된다고 한다면 규제 당국이 혁신을 방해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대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하다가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요. 크립토퀸트의 데이터에 따르면 사월 사상 최고치 이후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 시장 바닥을 보여준다고 전망하죠. 주기원 크립토퀀트 씨이오도 트윗을 통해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점유율 차트를 공유했으며 중국의 비티씨 채굴풀 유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미국 대권 바람에 슬슬 움직이는 액션을 보이지 않나요? 저런 코인베이스에서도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 최저치 바닥을 찍었다며 향후 코인 시장의 강세장이 임박했다고 하며 바닥에 근접했음을 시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죠. 언제나 바닥권 구간은 다음에 반드시 상승 랠리가 나오는 지점이라고 말입니다. 이어가겠습니다. 게다가 미국 판사가 에스이씨 바이낸스 소송 일부를 기각했던 거, 리플과의 소송에 있어서 작년 판결을 인용해서 바이낸스가 소송 일부를 기각했죠.
그 내용은 미국 연방법원이 에스이씨의 소송 일부를 기각한 것은 바이낸스와 가상자산의 업계의 승리라고 바이낸스는 전했고, 법원 판결에 따라서 가상자산과 비엔비, 비유에스디는 증권이 아니며 비엔비 판매 역시 증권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리플의 증권성 논란은 여전하다고 하지만 표면적으로 리플랩스에서는 큰 성과를 거둔 거죠. 건 모두 소송을 기각을 시켜버렸고 한 건의 민사소송만 남은 상태인데 그것마저 캘리포니아에서 진행된 집단소송에서도 대부분의 혐의를 벗었기 때문이죠. 다가오는 미 대선 후보 첫 토론에서도 친암호화폐자의 지지자 라인을 꽉 잡은 트럼프 쪽으로 많이 기운 상태죠. 바이든과 겐슬러의 입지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게 기정사실화가 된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당선 확률이 높아지자 비트코인도 상승한다고 하고 트럼프가 승리하면 알트코인도 불장이 올 거라고 하죠. 이에 맞춰 리플 투자자가 이 기회를 놓치면 큰 실수라고 합니다. 마지막 주제는 리플 가격이 안정세를 유지라 에스이씨 법적 결말로 큰 변동을 예상한다고 하죠. 오늘의 토픽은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금융은행 시스템 리플 구현을 놓치는 것은 가장 큰 실수다라고 하며 세 가지 이유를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 가격 변동을 넘어서는 리플의 유용성입니다. 킹캐런은 다양한 암호화폐 포트폴리오와 리플의 단기 가격 변동에 관계없이 수익 창출에 대한 자신감을 인정하며 강조합니다. 그는 단타로 보지 않고 멀리 본다는 거죠. 이유가 뭘까요? 엑스알피는 잠재적인 미래 통합을 넘어 글로벌 결제를 위한 귀중한 도구로 이미 자리매김했다고 해요. 다양한 산업에서 구매를 위해 리플을 활용하는 소매 거래는 일월달 사십이 퍼센트 상당의 급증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는 일상적인 금융활동을 용이하게 하는 데 있어 코인의 실용적인 유용성을 보여주죠. 두 번째, 국경 간 결제를 위한 리플의 기관 채택입니다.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 은행 산업의 팔십 퍼센트가 리플과 제휴를 하고 있으며 육십 개 일본 은행이 이미 리플의 결제 솔루션을 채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죠. 이러한 광범위한 채택은 글로벌 금융 환경에 리플의 역할에 대한 신뢰가 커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죠. 게다가 리플의 네트워크는 계속 확장되고 있으며 점점 더 많은 금융기관이 리플과 협력을 하여 국경 간 결제에서 리플 기술을 반드시 사용하고 그 기술 생태계는 점점 커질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이 가진 가치에 대한 겁니다. 캐런은 단기 가격 변동에 무관심을 표현을 했고 글로벌 은행 시스템에 통합될 가능성도 말했어요. 그래서 장기 투자자들에게 의심할 여지 없이 중요한 요소라고 언급을 했고, 금융기관의 채택 증가는 리플에 대한 보다 안정적이고 잠재적이며 더 높은 신뢰도와 높은 가치로 평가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죠. 이미 국경 간 결제에서 리플의 확고한 유용성과 그들의 네트워크의 지속적인 확장은 암호화폐의 유망한 미래를 제시한다고 합니다. 단기적 가격 변동은 변동이 심할 수도 있지만 리플의 글로벌 뱅킹 시스템에 통합할 가능성은 진화하는 현 디지털 자산 세계에 아주 매력적인 장기 투자 기회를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발언처럼 시장 또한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기사를 볼까요? 리플의 거래량이 증가가 되고 반등이 시도를 하며 리플 투자자가 급증을 한다. 리플은 곧 이티에프로 출시로 이어지냐 라는 기사죠. 리플 관련 투자 상품은 솔라나, 라이트코인, 체인링크와 함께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리플은 알트코인 시장을 능가하고 있다고 해요. 게다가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유투데이는 리플의 투자 상품에 대한 유입이 몇 주 동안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금융시장의 투자자들의 긍정적인 태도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리플랩스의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출범이 다른 자산, 특히 자신의 리플의 이티에프의 길을 열어주었다며 이티에프의 출시에 대해서 낙관적이라고 전망한다고 합니다. 리플의 거래량이 급증을 하며 칠월 강세 움직임을 기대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이날 리플의 거래량 가격 상승은 트레이더 사이들에서 새로운 관심과 낙관론을 나타내고 있어요. 더 많은 기관들이 개인 디지털 자산의 잠재력을 탐색하게 만든다는 거죠. 리플의 상승 구간을 예측했던 첫 번째 근거죠. 유명한 암호화폐 업계의 다크 디펜더는 말했습니다. 칠 년 이천이십일 년에 오르는 bullish 상승 차트를 보시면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역사적인 데이터로 분석을 했었죠. 그리고 두 번째, 이그레크 크립토에서 이천십육, 십칠 년 해머 캔들이 두 번 만들어지게 되면서 코인 시장의 강세장인 bullish가 만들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역사적 이천십칠 년도에서 천칠백 퍼센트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으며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삼 개월간 차트 내에서 영 점 오오 달러에서 영 점 오팔 달러 선에서 위로만 마감만 한다면 이때 해머 캔들을 완성시키면서 다시 한번 그때의 영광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조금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현재 움직임이 어떻다 하더라도 곧 칠월 달에는 폭발적인 소식들이 많기 때문에 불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칠월은 반등하는 달이라고 해요. 마지막 세 번째 역사적 데이터 차트의 변화입니다. 비트코인이 매해 칠월마다 계속 반등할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거죠. 정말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되겠죠. 못 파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차트를 보시고 데이터를 보시고 저를 한번 믿어보세요. 어제 칠월 사일자 매집 물량 한번 보세요. 혐의가 없고 합의를 하지 않는 등 정말 겐슬러의 해임이 확정된 이후 시장 변동성에 불장 등이 들이닥쳐 폭등하게 되면 그때는 이미 늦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에 따라 상승이 오시기 전에 매집을 하나씩 하나씩 하셔야 한다고 말을 전해드립니다. 이처럼 여러분들께 응원을 항상 드리면서 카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 타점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아래 링크를 누르셔서 카톡방에 참여를 해주세요. 입장을 하셔서 숫자 사 번, 숫자 사 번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를 받으시는지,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옆에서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 중 이 세 가지 키포인트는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 두 번째, 거래소에서의 비엔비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세 번째, 비유에스디는 스테이블 코인 증권이 아니다 라는 판결이 나왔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명심하시고 결정적으로 짧은 영상 하나를 보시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s Ripple C E O Brad Garlinghouse in studio, no less.
Oh, let's get to Ether first. Word on the street is that that spot Ether E T F is...
Politi- the political machinery in the United States move and act. And look, we haven't yet seen the Biden administration. They, they've said some things, but they haven't followed this up with actions. You have seen Trump make this part of his campaign. I think it's incredibly smart and incredibly strategic. This is a topic that has a lot of passionate people. Mm-hmm. And this is an excitement and enthusiasm.
Yeah.
They're pro-innovation, pro these technologies, and know that they can be used in ways to protect consumers all at the same time. I think it's crazy that it ever became a partisan issue, but I think that the Republicans are being very strategic in how they're approaching that, and I think it's becoming an election issue, which I think is good for the industry, and thus I think it's driving some momentum in the market.
Brad, we'll be watching. Uh, okay, X R P E T F, when?
I think we're gonna see it, I think it'll probably be twenty twenty-five.
Next year? All right.
Yeah, not too far away.
Good to see you. We'll see if that happens and if it comes to pass.
Very good to see you. Thank you.
Just
이처럼 리플의 대표가 확신에 찬 발언과 함께 리플의 이티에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엠디엑스 마켓 상장, 리플의 아이피오 등 생태계를 확장할 수 있는 문을 열었죠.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를 하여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며 미국의 공식적인 화폐로 리플의 사용을 허가를 하여 다시 한번 대상승하는 우리 모두가 성공하는 걸 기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업비트코인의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